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가 레위기를 묵상했을 때 함께 나눴던 성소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에서 성소와 지성소 그리고 법궤를 설명합니다. 특히 그 법궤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가 잘 나와 있습니다. 그 안에 법궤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그리고 그 법궤를 덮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선 저자가 말하는 의도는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까지는 이런 복잡한 과정을 거쳐서 제사를 드렸고, 그리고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방법은 그냥 육체적으로 겉으로 씻어내는 그런 방법이지 그것이 우리의 양심을 고칠 수도 없다. 그것이 완전하게 온전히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는 것은 아니었다라는 그 옛 언약의 그 방법의 불완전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제사장이 속죄일에 하나님께 속죄하기 위해서 본인을 위한 정결 예식을 복잡하게 다 하고 그리고 그 과정을 했습니다. 이런 복잡한 과정 가운데 자신의 백성들의 죄를 위해서 제물의 피를 들고 그리고 지성소로 들어가서 법궤 위에 그것을 바르면서 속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법궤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가 나오는데 4절 말씀에 나옵니다. 다 같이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금 향로와 사면을 금으로 싼 언약궤가 있고 그 안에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언약의 돌판들이 있고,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리고 그 출애굽할 때, 이 만나는 출애굽할 때 하나님께서 주셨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하나님께서 불평하는 백성들에게 만나를 내려주셨습니다. 우리가 이 만나를 내려주신 것을 어떻게 기억하냐면 하나님의 은혜로 기억을 합니다. 맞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지요. 하지만 그것 자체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범죄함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그 불평을 했습니까? 애굽에서 나왔는데 광야에서 먹을 게 없어서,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는 그 뭐 고기 삶는 가마 옆에서도 먹고 뭐도 먹었고 뭐도 먹었고 먹을 게 있었는데 지금 여기는 먹을 게 하나도 없다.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 이런 불평이었죠. 여러분, 이건 뭡니까? 물질적인 풍요가 없어서 하나님을 버리겠다라는 그런 마음입니다. 애굽으로 돌아가자. 그랬는데 신명기 8장 말씀을 보면은요, 하나님께서 만나를 주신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8장 3절 말씀에 보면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 이렇게 말합니다. 만나를 우리에게 주신 것은 다른 의도가 아니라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가르치시기 위해서 만나를 주셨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 고백이 없었지요. 애굽에서 고기 삶는 것, 그리고 비록 노예였지만 먹을 것 있었는데 부추도 먹고 뭐도 먹고 다 좋았는데 여기는 먹을 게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돌아가자. 신명기의 이 말씀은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마음을 고쳐먹게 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주신 것입니다. 인간이 인생을 물질에 의해서 살려는 그 마음, 그 마음은 죄에서부터 나오는 인간의 본성입니다. 그래서 나머지 그 법궤 안에 들어가 있었던 그 아론의 쌍난 지팡이, 그리고 돌판, 그 돌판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말씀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지는 그 상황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상을 숭배했지요. 여러분, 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을 의미하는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그 죄의 본성 때문에 제사장들이 백성의 죄를 위해서 제사를 드리는 것이죠. 하지만 이 모든 제사는 근본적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은 없습니다. 하지만 율법으로 대표되는 이 제사는 우리가 예수님이 필요하다, 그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8절 말씀을 보면은요, 이 율법으로 대표되는 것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무엇인지 알려줍니다. 9장 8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성령이 이로써 보이신 것은 첫 장막이 서 있을 동안에는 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아직 나타나지 아니한 것이다. 아멘. 여러분, 성령이 이로써 보이신 것은, 다시 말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성소가 있을 때 그 성소는 반으로 나눠져 있었습니다. 휘장이 쳐져 있고 그 휘장 너머 그 안쪽에는 지성소가 있습니다. 그 지성소는 아무도 들어갈 수가 없지요. 다만 1년에 한 번 대제사장이 속죄하기 위해서 들어갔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겉에 성소하고 안에 지성소를 분리시켰지요. 그래서 이 성소가 있는 동안에는 하나님께로 들어가는 그 길이 막혀 있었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불완전한 인간의 노력으로는 성소 안에 들어갈 길이 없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무리 도덕적으로 큰 업적을 이룬 사람도 예수님 없이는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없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그리고 9절이 그 내용을 설명합니다. 9절을 다 같이 또 읽겠습니다. 시작.
이 장막은 현재까지의 비유니 이에 따라 드리는 예물과 제사는 섬기는 자를 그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나니. 율법은 섬기는 자의 양심을 온전하게 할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세상에 속한 제물로 세상에 있는 성소에서 드리는 이 제사는요, 십자가를 방향으로 가리키는, 십자가를 가리키는 그런 역할로 주는 것이지 잠정적이고 그리고 겉으로 보이는 역할을 할 뿐이지 인간의 영과 그리고 육 전체를 완전히 회복시키는, 온전히 구원하는 그런 능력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다 잘 아시는 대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던 그때에 이 성소의 성전의 휘장이 반으로 갈라졌습니다. 이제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완전히 열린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은 옛 언약으로 대표되는 이 율법, 이 불완전하고 그리고 새 언약을 성취하신 예수님은 온전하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 불완전한 옛 언약을 우리에게 주신 이유가 무엇일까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런 불완전한 옛 언약은 새 언약에 의해서 완전한 제사와 제물이 이 땅에 올 때까지만 그림자 역할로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어제 본문에서 옛 언약은 어떻게 됐대요? 낡아지고 폐했다, 없어졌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새 언약만 남았다라고 우리가 어제 묵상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히브리서 저자는 옛 언약을 지나서 새 언약이 우리에게 주어진 이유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고 광야를 지나서 가나안으로 들어가는데 하나님께서 그때 주신 게 바로 이 성소잖아요. 그렇죠? 그럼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때 거기에 정착해야 되기 때문에 이들에게 사실 뭐 농사 짓는 방법이라든지 아니면 뭐 곡괭이 뭐 이런 거를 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또 전쟁에서 정복해서 나가야 되니까 어떤 전쟁 물자들이나 혹은 뭐 무기나 이런 걸 주신 게 아니라 성소를 주셨다고요. 다른 거는 다 안 주시고 성소를 주셨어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창세기 이후의 인간의 모습을 보면은요, 죄의 문제는 해결하지 않고 재물, 물질, 그리고 권력, 이것에 치중했을 때 어떤 결과가 나왔습니까? 온 땅이 다 죄악으로 타락했습니다. 네, 의인이 없었다 그랬어요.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노아의 심판이 임했지요.
그때 가인은 살인을 저지르고 그런 죄악이 세상에 만연해지면서 결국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제 말씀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것은 현실 감각 없이 사는 것이 아니라고 묵상했습니다. 오히려 현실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중심 잡지 않으면, 다시 말해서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인간의 죄악된 본성에 휩쓸리는 인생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우리가 묵상했지요. 오늘 본문의 핵심 메시지가 바로 이겁니다. 인간의 본성이 이끄는 죄의 문제의 완전한 해결은 새 언약으로 오시는 예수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새 언약이 성취되기 전까지 옛 언약으로 그 성소에 나가는 것으로 제사 드리는 것으로 불완전한 것이지만, 죄악된 인간이 제사장으로 예배를 드리는 거지만, 그렇게 하심으로써 새 언약을 미리 맛보게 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 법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비록 완전하지는 못하지만 이 새 언약이 완전히 성취될 때까지 없어질 것들을 우리에게 주신 이유가 바로 예수님 오실 때까지 그 방법으로 용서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도록 배려하신 것입니다. 만약에 이런 옛 언약이 없었더라면요, 이스라엘은요, 그나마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일조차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제 우리는요, 예수님께서 새 언약으로 오셔서 이 모든 것을 다 이루셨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도 천국을 미리 맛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허락하셨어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새 언약이 성취되는 것을 미리 맛볼 수 있도록 옛 언약을 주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완전히 임재하시는 하나님의 그 천국을 경험할 수 있는, 미리 맛볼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이 믿음의 공동체고요. 그리고 그것이 바로 우리가 공예배로 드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그런 일입니다. 우리의 삶이 또 예배가 되는 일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날마다 반복되고 또 매주마다 반복되는 그런 일로 해치우는 걸로 우리가 넘어갈 수 없는 이유는 미리 맛보게 하신 거예요. 하늘의 영광을 미리 맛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미리 맛보게 하시고 천국의 모형으로 우리 가운데 믿음의 공동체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새 언약을 완전히 이루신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 교회 가운데 계시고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또 맡겨주신 사명을 주시고 주님 오실 때까지 이 믿음을 지키면서 성장하는 일이 우리에게 남겨진 것입니다. 완전한 새 언약 안에서 구원을 누리시고 그리고 또 우리에게 영광의 자리에 이르게 하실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